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건 어, 창녕지역에 있는 어, 양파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오후역입니다. 어, 지금 이제 그 양파가 어, 봄 잠 깨우기 비료량에 해당하겠습니다. 비료가 부족하면 어, 양파가 봄에 성장하는데 에, 생육이 좀 먹는 양이 부족해서 좀 적게 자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충분한 비료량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기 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밥을 먹어야 된다. 그래서 계절보다도 봄에 먹기 전에 에, 비료량이 충분해야 된다. 그래야만이 성장을 잘하는데 거의 대다수는 지금 현재 에, 비료가 부족한 농가들이 많습니다. 어, 최고 적정량의 비료는 얼마냐, 아, 이렇게 또 각각 나눌 수도 있고, 이제 가을에 양파가 많이 성장하면 이제 쌍구가 됐을 때 에, 양파가 그 이렇게 두 포기가 올라오면 어, 못 쓰기 때문에 에, 가을에는 좀 비료를 적게 한다든지 양파 모종이 너무 굵은 걸 뭐 안 한다든지 좀 너무 일찍 심는 것도 또 해가 된다. 어, 이런 다양한 어, 그런 어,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역마다 양파 심는 시기가 각각 다릅니다. 제주도는 빨리 심어가 어, 조생을 빨리 빼는 것도 있고, 또 육지부에서는 또 그보다 더 늦게 심어가 저장량 양파를 생산하기도 하고, 이렇게 각각 다릅니다. 그 지금 현재는 어, 어, 봄 잠 깨우기 십이량 비료 엽면 시비 해서 잎이 두꺼워서 뿌리를 많이 내려가고, 어, 그리고 비료를 가지고 있는 걸 많이 먹고 소화를 시켜서 성장해야 된다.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겨울에도 어, 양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직포를 씌우고 성장을 시키기도 하고, 어, 겨울에 이렇게 부직포 없이 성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비료량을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 된다. 어, 지금 현재 부직포를 쓰고 있다면 <clears throat> 쓰고 있다면 어, 그 저 빨리 벗기지 말고 흙골에다가 비료를 줘서 이식값을 올려주면 된다. 수분이 부족하면 어, 골물을 대서 이렇게 하면 된다. 그리고 골에 비료를 뿌리나면 한 이, 삼 일 되면 썰이라든지 이슬에서 비료가 녹아서 그 다음에 이제 비가 오거나 아니면 골물을 대서 비료가 녹으면 이제 두둑에서 많이 에, 비닐위에서 수분 증발도 하고 또한 어, 양파가 먹기 때문에 비료를 충분히 먹는다. 에, 그리고 어, 이제 이 비료를 한번 양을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있는 양을 어, 측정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수분이 오십삼 점 사 퍼센트에 이씨가 일 점 사오, 온도 십이 도 오 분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양파가 말라 있어도, 어, 이렇게 통통하게 올라옵니다. 잠이 깨서 자란다는 거죠. 잠이 깨서 자라기 때문에, 에, 지금은 충분한 비료량을 먹어야, 어, 함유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 지금 현재 이씨값으로서는, 어, 좀 부족합니다. 수분은, 어, 오십삼 퍼센트면 충분합니다. 땅속에 수분을 많이 가지고 있다. 어, 비료량은 부족하다. 비료 이씨값은, 어, 지금 현재라면, 어, 뭐 이 점대 이상, 어, 삼 점 오까지가, 어, 좋더라는 거죠. 그래서 비료는 부족하다. 비가 오거나 할 때 놀골에 비료를 주거나 아니면, 어, 두, 놀골에 비료를 줘서, 어, 골무를 대서 비료 이씨값 올려주는 게 좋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엽면 시비로서는 이제 황금알농법에서, 어, 엽면 시비, 어, 물 오백에, 어, 골드 그린이나 칼라를 일 점 오 리터에, 에, 아, 이 리터에 설탕 삼 킬로그램, 어, 이렇게, 어, 지금, 어, 십 일에서 한 십오 일 간격으로 해주면 좋겠다. 어, 그리고 이제 텃밭에 작게 심은 농장들은, 어, 농가들은, 어, 물 이십 리터에, 에, 영, 그린이나 칼라 팔십 씨씨 한 가지만 넣고 설탕, 어, 백이십 그램 정도를 사용해서, 어, 살포해주고, 어, 비료도 충분하게, 어, 잎이 깜실하도록 비료를 주면 된다. 그 양파나 마늘 같은 경우에는, 어, 이씨량만 맞추면 무름병도 안 오고, 어, 노균병 이런 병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어, 약이 그래, 어, 필요치 않은 작물이다. 비료량만 충분히 주면 비료를 어중간하게, 에, 이씨값이 낮게 주면, 어, 병이 많이 발생하는 작물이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창녕 지역에 있는, 어, 양파밭에서 봄 잠 깨우기 비료 엽면시비에 대해서, 어, 알려드렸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감사합니다.